칠십 세의 딸에게 버림받고 요양원에 왔는데 꿈에도 생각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. 제가 평생 살면서 이런 일을 겪을 줄은 정말 몰랐어요. 칠십 년을 살아오면서 말이죠. 딸이 저를 이곳에 데려다 놓고 가면서 한 말이 아직도 귀에 생생해요. 엄마 이제 여기서 편히 지내세요. 그리고는 뒤도 안 돌아보고 가버렸죠. 처음 일주일은 정말 힘들었습니다. 밤마다 울기만 했어요. 내가 뭘 잘못했나 자꾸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그런데 이곳 요양원에서 만난 박 할아버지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. 박 할아버지는 젊었을 때 서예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저한테 글씨를 가르쳐 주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. 칠십 세에 처음 붓을 잡았어요. 떨리는 손으로 말이죠. 박 할아버지가 제 손을 잡고 첫 글자를 쓸 때 눈물이 주룩주룩 나왔어요. 이런 따뜻함을 언제 마지막으로 느꼈나 싶어서요. 한 달 후에는 제가 쓴 글씨를 요양원 게시판에 붙여놓게 되었어요. 다른 어르신들이 예쁘게 써놓았다고 칭찬해 주시더라고요. 두 달 후에는 요양원에서 서예 동아리까지 만들어졌어요. 제가 총무가 되었답니다. 세 달 후에는 지역신문에 우리 동아리 소식이 나왔어요. 기자가 인터뷰까지 했답니다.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. 신문을 본 딸이 요양원으로 찾아온 거예요. 엄마가 이렇게 활기차게 지내는 걸 보니 안심이 된다면서 말이죠. 지금은 딸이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와요. 제가 쓴 글씨를 보고 정말 자랑스럽다고 해요. 칠십 세에 새로운 취미를 찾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딸과의 관계도 회복했어요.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. 언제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증명했거든요. 혹시 비슷한 상황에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포기하지 마세요. 여러분에게도 분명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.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많은 이야기 함께 나눠요.